앵그리 버드! <clears throat> 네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자, 오늘 제가 보여드릴 것은 이 블랙타이거 카드 있죠? Bicycle. 이렇게 블랙타이거 카드입니다. 블랙타이거. 이 블랙타이거 카드 말고도 섀도우 마스터나 고스트 그런 카드, 에어 쿠션이 달려있는 에어 쿠션 달려있는 bicycle 카드들은 모두 다 에어 쿠션이 있어서 이런 스프레드라는 기술을 할 수 있죠. 네, 이런 스프레드라는 기술을 할 수 있어요. 또 이렇게 스프레드라는 기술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근데 여기서 사람들이 궁금증이 많으실 텐데 이 플라스틱 카드 되게 사람들이 만만하게 보이잖아요. 이 플라스틱 카드 왜 사냐, 왜 굳이 2,000원 낭비하고 이런 거 사냐, 차라리 블랙타이거나 섀도우 마스터 그냥 좋은 카드 한 방에 살 것이지 왜 이런 카드 잘 긁어줘서 매일매일 막 2,000원씩 낭비하냐 그런 소리 많이 할 텐데, 그게 아니라 제가 오늘은 이 카드로 인기쟁이가 될 수 있는 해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카드는 보시다시피 못해요. 스프레드 기술 못합니다. 절대 못해요. 할 수가 없어요. 하면 이거 신입니다. 이 카드 만드는 회사 망하는 거예요. 네, 죄송합니다. 아무튼 못합니다. 그것도 못한다는 얘기고요. 근데 이걸로 이것이 못하는 기술을 할 수 있어요. 이 카드가 못하는 기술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카드가 못하는 기술을 이것으로 할 수 있어요. 바로 뭐냐면 보세요. 카드를 아주 찰지게 멋지게 섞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보통 사람들이 근데 이렇게 섞잖아요. 이렇게 섞거나 뭐 이렇게 풀어놓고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모아가지고 섞거나. 근데 저는 그게 아닙니다. 저는 더 멋지게 찰지게 섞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좀 내려주세요. 됐다. 이렇게 섞잖아요? 완벽하게 섞입니다. 더 완벽하게 섞여요. 훨씬. 보세요. 여기가 지금 다이아구죠? 다이아구입니다. 제가 이거 섞어볼게요. 자, 다이아구였죠? 자, 그리고 그 다음에 자, 그러면 이제 자, 이 하트제이로 바뀌죠. 정말 신기한 기술입니다. 그죠? 정말 신기한 기술이에요. <laughs> 보세요. 아, 웃기네 이거 진짜.
한 번만 다시 해봐요.
<laughs> 한 번만 다시요.
네.
아, 웃겨. 이거 할 때 되게 웃겨. 이게 할 때 너무 웃겨가지고.
네, 죄송합니다.
자, 보세요. 한 번 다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, 아, 실패했다. 이거 잘못했습니다. 죄송해요. 너무 겹치시면 안 돼서 빨리 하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한 다음에 그래서 따라라 하고 따라라 하면은 클로버 8로 바뀌어있죠. 네, 완벽하게 섞여지는 카드고요. 제가 이 마술의 해법을 알려드리자면 보세요. 일단은 카드를 기초에서는 이렇게 나누시는 게 더 편하시겠죠? 초보에서는 일단 이런 식으로 나눈 다음에, 원래 이렇게 잘하시는 저 같은 경우에는 카드를 방금 어떻게 나눴냐, 이렇게 했잖아요. 이거는 그냥 잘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거고, 여러분들은 일단은 이렇게 그냥 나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, 자, 엄지손가락 있죠? 이걸 여기다 대고 이 나머지 세 손가락을 여기다 이렇게 대요. 그 다음에 이걸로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해줍니다. 이렇게요. 그럼 이게 이렇게 구부러지면서 이렇게 되겠죠, 이게. 이쪽도 마찬가지로 엄지손가락을 여기다가 여기 엄지손가락을 대고 세 손가락 대고 이걸 이렇게 하면은 이게 둘 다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이게 제가 지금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하다가 모양이 섞일 수가 있어요. 막 어떤 거는 이렇게 위로 올라와 있고 어떤 거는 이렇게 돼 있고, 그러면은 카드에도 보기가 안 좋잖아요. 좀 너무 막 섞여 있으니까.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뒤집어줘요. 뒤집어준 다음에 이게 이렇게 여기 카드에 모양이나 숫자 같은 게 나오도록, 아니면 이렇게 마주보도록, 이렇게 마주보도록 이렇게 해야지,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. 예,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들 하실 때는 저는 이렇게 아까 이것을 이렇게 쫙 했잖아요. 그죠? 이렇게 하고 이렇게. 네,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하는 걸 그렇게 바로바로 따라하실 수 있는 분도 있을 수도 있지만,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제가 추천드리는 것은 이렇게 하는 거. 천천히 천천히 연습하는 거. 보세요. 이렇게 하나씩 딱. 저도 처음에 연습할 때는 이랬거든요.
이렇게 하나 잡고 하나씩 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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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했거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이게 왜 이렇게 되냐 이런 걸 댓글로 막 남겨가지고 악플로 이거 사기다 주작이다 이런 말 남기시는 분들, 그 사람들 이상한 거고요. 그거 아닙니다. 그거 아니에요. 그 사람들 이상한 거예요. 이게 왜 그렇게 되냐면 보세요. 그래서 이렇게 했죠. 그 다음에 이 손을 놓으니까 이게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이 손을 놓지 않고 지탱해주고 있으면 이렇게 쫙 됩니다. 지탱해주고 맨 마지막 부분에서만 놓으면은 카드가 딱 내려오면서 섞이게 되고요. 자, 보세요. 스페이드 3. 스페이드 3이죠. 여기서 제가 다시 섞어볼게요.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. 또 한번 뒤집어주고. 그리고 다시 이렇게 똑같이. 자, 그리고 다시 이렇게. 이렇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. 이걸 계속 잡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. 이렇게 잡고 하면은 이렇게 섞이게 되죠. 자, 제대로 알려드릴게요. 다시 슬로우 모션으로. 이렇게 있으면은, 그래서 이렇게 가다가 반쯤에서 반쯤 되겠다 싶으면 딱 멈추거나 아니면 여기서 그냥 쫙 벌려서 반쯤으로 이렇게 해도 돼요. 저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딱 누르고 카드를 여기서 이렇게 뒤집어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들 연습하실 때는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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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저는 이렇게 빠르게 하지만 그 다음에 여기를 손 떼시면 안 되고요. 손 절대 떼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5로 바뀌어 있죠. 이런 신기한 마술이었습니다. 마술은 아니고요. 네, 마술은 아닙니다. 마술은 아니고 그냥 뭐 이렇게 그 카드를 찰지게 섞는, 네, 카드를 찰지게 섞는 그런 기술이라고, 하나의 기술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성승원TV 성승원이었고요. 앞으로 제가 이 카드로 고급용 선수용 카드 블랙타이거로도 많은 카드 마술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모두들 안녕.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 보고 가세요. 절대 끄면 안 됩니다. 이거 하나만 보고 가세요. 마지막으로. 진짜 이거, 에? 이거 안 보면은